박상용 검사 최근에 휴대폰 교체한 적 있어요?
없습니다.
그 최근은 언제입니까? 최근 몇 년 사이 없어요.
예, 제가 이게 아이폰 15니까 한 2년도 넘은 것 같습니다.
마지막으로 그래요? 혹시 차명폰이나 대포폰 등 다른 사람이 웃지 마시고요.
예, 없습니다.
지금
예.
재밌습니까 지금?
아니요, 없습니다.
권고하는데 당분간도 휴대폰 바꾸거나 특히 분실하지 마십시오. 답변하세요.
뭐 제 그럴 뭐 말씀을 드릴 이유까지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. 그 부분.
지금 장난하십니까? 라임 사건 술접대 터지자마자 그 검사들 어떻게 했습니까? 동시에 휴대폰 다 분실했어요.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지금 장난하지 마시고 실실 웃으면서 답변하고 지금 답변 태도가 이게 뭡니까?
제가 안 바꿨다고 하지 않았습니까? 의원님.
들어가세요. 장관님, 저런 답변 태도를 이렇게 보고 있어야 됩니까? 영이 안 서는 거 아닙니까? 저런 답변 태도가. 박수현 전 검사장 나오세요.